1200m 혼합 4등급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3번 쓰나미의 출발이 늦었습니다. 2번 문학송과 1번 나이스 치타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8번 봉화스테이가 바깥쪽에서 3위에서 2위까지 앞서 나오면서 2번 문학송을 선행으로 8번 봉화스테이가 바깥쪽 2위입니다. 1번 나이스 치타는 안쪽에서 4위권까지 밀려났고 5번 아르고탑과 6번 킹칼레가 3, 4위로 11번 마이티숀이 5위권 따라붙습니다. 6위로는 3번 뉴킹맨 바깥쪽 10번 올룩이 따라붙고 안쪽 1번 나이스 치타는 하위권까지 밀려납니다. 4번 3번 쓰나미와 7번 선포레가 최하위권 달리는 가운데 2번 문학송이 단독 선두 앞선을 이끌고 있습니다. 8번 봉화스테이가 2위로 따라붙고 5번 아르고탑이 3위까지 선두그룹 3마리가 먼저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입니다. 2번 문학송과 빅토르 기수 아직까지 안쪽 버텨냅니다만 8번 봉화스테이와 김동수 기수가 서서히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5번 아르고탑과 김효정 기수가 2위권, 6번 킹칼레와 조상범 기수 안쪽에는 11번 마이티숀과 서승훈 기수입니다. 11번 마이티숀과 서승훈 기수 안쪽을 파고들고 6번 킹칼레와 조상범 기수가 3위까지 8번 봉화스테이가 앞선을 장악하면서 버텨내고 있습니다. 8번 봉화스테이와 김동수 기수 안쪽에 11번 마이티숀과 6번 킹칼레까지 8번 봉화스테이가 결국 직선 주로에서 여유있게 선두 자리를 꿰찼고 마지막까지 버텨냈습니다. 8번 봉화스테이, 11번 마이티숀, 6번 킹칼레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1200m 혼합 4등급 경주. 서울의 9경주 8번 봉화스테이가 결국 버텨냈고 11번 마이티숀과 6번 킹칼레가 2, 3위로 따랐습니다. 1번 나이스 치타가 4위로 5번 아르고탑이